황당하잖아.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다란 말을 영어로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 어이가 없다가 나타내는 감정을 이해해야 돼요. 어이가 없다라는 표현은 당황스러움을 나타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짜증을 나타낼 때도 사용할 수가 있죠. 먼저 어이없다라는 표현에 당황스러움을 나타내고 싶을 때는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It's ridiculous. Ridiculous라는 형용사는 말도 안 되는 또는 터무니없는 정도의 뜻이에요. 그래서 It's ridiculous라고 말하면 야, 그거 말도 안 돼 라는 정도의 뜻이 되는 거고 어이가 없네라는 표현에 그런 당황스러움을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It's ridiculous. 그럼 이번에는 어이가 없네를 표현할 수 있는 두 번째 영어 표현 살펴보도록 할게요. 당황스러움과 짜증을 섞어서 아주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I don't believe this. 뜻은 전혀 어렵지 않죠? 나는 이걸 믿을 수가 없어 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을 쓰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내가 믿을 수가 없다. 즉 내가 예상하고 있던 방향과 지금 이 일이 다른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어떤 그런 황당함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 어느 정도 그 짜증도 묻어나는 표현이니까 짜증과 당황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싶으면 이 표현 I don't believe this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 don't believe this. 그럼 이제 조금 더 짜증을 표현할 수 있는 영어 표현 살펴보도록 할게요. Are you kidding me? 방금 그 예문을 제가 읽을 때의 표정과 그리고 말투까지 <laughs> 여러분들이 따라 해주셔야 돼요. 분명히 난 지금 짜증이 난 거거든요. 그래서 Are you kidding me? <laughs> 이렇게 kidding me? 웃으면서 하시는 게 아니라 Are you kidding me? 짜증이 나야 됩니다. 뜻은 너 지금 농담하니? 나랑 장난해? 정도의 뜻이 돼요. 참고로 친한 사람들한테는 이 표현 뭐 써도 되지만 어른들한테 Are you kidding me? 막 이러면은 조금 무례한 그런 개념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 요거 가려서 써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Are you kidding me? 그럼 이 표현들이 어떻게 실제로 사용될 수 있는지 예들 보도록 할게요. 아줌마, 이 옷 얼마예요?
어, 그거 45만 원.
45만 원이요? 이거 목 다 늘어났는데? 말도 안 돼. 어이없어. I don't believe this. That's ridiculous.
김대리 오늘 이거 다 이렇게 도구로 정리해.
저 어제도 야근했는데요.
응, 그냥 해.
아, 어이없어. 짜증나. Are you kidding me? It's ridiculous.
어이가 없네. Are you kidding me? I don't believe this. 자, 새로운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지금 이제 손발이 오그라들고 이제 손발 좀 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 됐나요, 피디님? 됐나요? 네. 아, 나도 되게 어색하다. <laughs> 아, 이거 약간 나와야 돼. <laughs> 이거 교재 홍보, 교재 홍보, 교재 홍보. 회사 그만두고 싶어? 그러면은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